여러분, 성경 속 예수님이 죽었다가 사흘 만에 부활하셨다는 스토리를 들으시면 많은 분들이 정말 죽은 사람이 부활할 수 있을까? 그리고 부활을 기록하신 신약 성경은 정말 믿을 만한 것인가? 또 부활이 사실이라고 하면은 성경 이외에 다른 문서에서 그 장면을 목격한 증언이 존재하는가? 라는 질문들은 오늘날에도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일 장에 보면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렇다면 성경에 기록된 말씀 중에서 한 구절이라도 이해가 안 돼서 믿지 못한다면 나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것인가? 라는 의문점도 많이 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들에 대해 최근 미국 최고의 신문사 중 하나인 시카고 트리뷴의 기자였고 미국 아이비리그 중 하나인 예일대 법대 출신의 지성인이었던 리 스트로벨 목사님이 무려 천사백만 부를 발행시킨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예수는 역사다에서 나사렛 예수가 정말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믿을 만한 증거가 있는가에 대해 기자적 관점에서 그리고 법률가적 관점에서 하나하나 증거를 찾으셨는데요. 그런데 이런 확실한 증거가 전세계 곳곳에서 발견이 되어서 이로 인해 신약 성경 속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관한 기사가 사실이었음이 입증이 되었습니다. 먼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넌 크리스찬의 관점으로 사복음서를 분석해 본 결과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자들의 증언 사이에는 세부적인 불일치가 존재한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부활 증언의 신빙성을 크게 훼손하는 결정적인 요소라고 확신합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해서 두 가지 사실을 지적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예수님의 무덤이 비었다는 것, 그리스도가 부활했다는 것을 최초로 목격한 자는 모두 여성이었다는 기록입니다. 그 이유가 이천 년 전 이스라엘에서는 부활의 최초 목격자가 여성이었다는 사실이 당시 유대교 사회에서 증언의 신빙성을 얻는데 결코 도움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때 당시 남성 중심적인 유대교 사회에서는 여성의 증언이 공식적인 증거로 채택되지 않았기 때문인데요. 이런 불리함에도 불구하고 신약 성서가 여성을 최초 목격자로 제시한 것은 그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계산적인 태도를 배제하고 실제 목격한 사실을 있는 그대로 진지하게 기술한 점이 바로 성경 안에 예수님 부활에 대한 증언의 신빙성을 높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부활 사건에 대해 사복음서의 증언, 특히 최초 목격자인 여성들에 대한 증언이 서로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는다는 점을 지목합니다. 성경에 있는 부활의 최초 목격자에 관련된 증언들 사이에 보이는 차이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일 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 다른 마리아라고 나와 있고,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는 막달라 마리아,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 살로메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사 장 십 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 요안나, 야고보의 모친 마리아, 저희와 함께한 다른 여자들이라고 나와 있고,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에 보면 막달라 마리아만 나와 있습니다. 이처럼 부활 기록이 그토록 중요하다면 지극히 정밀하고 정확한 기록을 남겼어야 한다는 것이 그들의 주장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많은 크리스천 법률가들은 경찰 조사나 재판 중 증인신문에서도 증인들의 진술 사이에 소소한 차이가 존재한다는 것을 통해서 반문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다수의 증인들로부터 나온 증언이 한치의 오차도 없이 일치한다면 그것이 오히려 조작된 것이 아니겠느냐라는 입장입니다. 이것은 일반인들이 생각하기에도 훨씬 합당한 추론이기도 합니다. 이로써 우리는 사복음서에서 발견되는 소소한 불일치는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는 증언의 신뢰도를 떨어뜨릴 수 있다기보다도 그것이 성경 안에 예수님 부활에 대한 증언의 신빙성을 높이고 있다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예를 들면 하나님께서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사랑하셔서 각자 고유의 정체성을 심어주셨습니다. 그 증거는 전세계 칠십팔억 명 중에서 얼굴이 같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다는 것이 되겠죠. 즉 하나님께서 각자에게 자유의지를 주심으로써 인간은 기계적 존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똑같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했을지라도 각 사람마다 보는 관점이 다 다를 것이고 그에 따른 기술도 조금씩 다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복음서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는 증거이고, 그 차이는 곧 예수님은 역사적 존재라는 것을 더 명백하게 사실로서 입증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은 거짓이다 라고 주장하는 이유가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신약 성경에 관하여 다음과 같이 묻습니다. 현존하는 신약 성서의 원본이 된 성서 필사본들은 진본의 내용과 일치하는가? 후대의 신약 성서 필사본은 예수라는 실존 인물의 이야기에 어떤 허구적인 내용을 덧붙인 것은 아닌가? 이렇게 사본의 신뢰성에 문제가 있다면 신약성서가 전달하는 내용도 신뢰성을 잃게 되는 것은 아닌가? 그 이유가 사본의 원전성이 의심을 받게 되면 기독교에서 가르치는 예수님의 부활도 믿을 수 없는 사실로 밝혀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질문의 첫 번째 문제는 신약성서 사본은 서구 역사상 가장 위대하다고 평가되는 다른 고전들에 비해 진본과 사본 사이의 시간적 간격이 지극히 짧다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수천 년의 세월에도 불구하고 성경 다음으로 세계 최고의 문학작품으로 손꼽히는 호메로스의 일리어드가 대표적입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일리어드의 사본 중 가장 오래된 것은 약 삼 세기경 고대 로마 시대에 쓰여진 것입니다. 진본과는 무려 천백 년 정도의 시간차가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의 고대 문헌 연구가들은 여러 사본들을 비교해 본 결과 이 사본이 호메로스가 작성한 내용을 충실하게 전달하고 있다는 결론을 내리고 있습니다.
즉 진본과 사본의 시간차가 천년이 넘는 문헌조차도 내용의 변질이 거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약성서는 어떠합니까? 일단 진본과 사본의 시간차가 백 년도 되지 않습니다. 신약성서 사본 중 가장 오래된 것이 요한복음 사본으로서 이 세기경의 것입니다. 작성된 시기로 보아도 일리어드 사본보다 백 년이 앞서 있고 진본과 사본 사이의 시간 간격이 불과 몇십 년에 불과합니다. 이 정도면 진본과 사본 간의 내용 차이가 거의 없다고 봐도 무방하다는 것이 사본학 및 성서고고학 연구자들의 주장입니다. 특히 신약성서 가장 초기의 사본은 파피루스 조각입니다. 그것은 바로 이집트의 나일강 삼각주의 습지에서 자란 파피루스 식물로 만든 필기용지였습니다. 지금은 아흔아홉 개의 파피루스 조각들이 있는데 그 안에는 한 구절 또는 그 이상의 신약 본문이나 몇몇 신약성경의 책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볼 때 예수님의 전기를 기록한 시기와 가장 초기의 사본이 만들어진 시기 사이의 간격은 매우 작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즉 오늘날 전해진 신약성서는 진본의 내용을 거의 그대로 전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신약성서 사본의 신뢰성을 뒷받침하는 사실은 사본수가 다른 어떤 고대 문헌 사본보다도 약 오천팔백여 개로 비교가 안 되게 많다는 것입니다. 이는 진본의 원형을 확인할 자료들이 충분하게 확보돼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이처럼 사본수와 관련해서 다른 고대 문헌들을 비교해보면 일리아드 사본은 육백사십삼 개, 고대 그리스 시인 소포클레스의 희곡은 백 개, 플라톤의 사부극 작품 전체 사본은 일곱 개, 아리스토텔레스의 저서 사본은 다섯 개에 불과합니다. 그러므로 이 두 가지 사실만으로도 신약성서 사본의 원전성은 의심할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부활을 직접 목격하였다고 주장한 사람들이 몸소 기록한 것이 거의 변질된 바 없이 고스란히 전달되었다는 것입니다. 결론을 맺으면 현대에 보존되어 있는 신약성경의 본문과 고대의 다른 기록을 비교해 본다면 신약성경이 믿기 놀라울 정도로 정확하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신약성경은 굉장히 신중하게 기록되었는데 그런 신중함은 의심할 여지 없이 성경의 거룩한 말씀에 대한 진실된 경외감 때문에 생겨났습니다. 실제로 전해 내려와서 사용되고 있는 고대의 기록물 가운데서 본문의 순수성을 따져본다면 신약 성경에 견줄 만한 것은 결코 없습니다. 성경 이야기의 서두에는 인간이 흙으로 창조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건 피조물의 유한함을 나타내는 것인데요. 즉 죽음으로 끝나는 세대를 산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음으로써 인류를 거룩한 동산에 두시며 더 깊고 새로운 생명을 경험하도록 초청하셨습니다. 하지만 인간은 그 세대에 이르는 생명을 받아들이는 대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세대에 이르는 생명을 잃고 죽음의 세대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후 성경의 이야기는 다른 두 세대, 즉 자기 마음대로 살다 죽느냐 아니면 하나님의 생명으로 사느냐에 대한 선택의 문제가 됩니다. 인류는 하나님의 생명을 거절했지만 하나님은 돌아갈 길을 열어주겠다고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그 약속이 마침내 예수님께로 이어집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육신이 되신 예수님 안에서 이제 두 세대는 겹쳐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유한한 죽음의 세대를 사는 동시에 영원한 생명의 세대도 이 땅에서 사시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에도 영생은 오직 한 분이신 참 하나님을 알고 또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는데요. 하지만 인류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거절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거절받고 죽임을 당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생명은 죽음보다 강해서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려 다른 이들에게 그 생명을 나누게 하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또 이렇게 말하죠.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는다. 오늘날 목격자의 증언과 사본의 일치성 등등 여러가지 이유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사실이라는 것이 입증이 되었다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주신다는 그 약속도 사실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굳게 믿게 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